여러분, 제가 오늘은 안경제비가 냄새가 나는 이유 그리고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안경 쓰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죠? 국민의 2명 중에 1명은 안경을 쓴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안경 쓴 사람들을 흔히 안경제비라고 하는데 저도 물론 안경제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안경제비들이 일반인들보다 몸에 냄새가 더 날 확률이 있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 물론 몸을 깨끗이 닦으시는 분들은 몸 냄새든 땀 냄새든 그냥 별게 하나도 안 나지만, 나이가 들거나 닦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이 안경제비들이 냄새가 날 확률이 더 큽니다. 여러분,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몸에는 수많은 땀샘이 존재해요. 그리고 피지를 분비하는 곳도 여러 군데 존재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곳이 바로 이 귀 뒷부분이다. 이 귀 뒷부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은 항상 청결히 깨끗이 씻기 마련인데, 여러분 이 귀 뒤, 이 귀 옆쪽에 한번 씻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만 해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귀 뒤쪽이 피지가 엄청 나오는 곳이기도 하고 이 겹쳐지는 부분에 냄새가 나는 요소들이 상당히 많이 쌓이게 되므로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상당히 냄새가 많이 나는 것이죠. 홀애비 냄새의 주 원인도 이 귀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일반인들보다 이 안경제비들이 더 최악인 게 귀 뒤가 냄새의 원인 작용하는 것도 상당히 큰데, 이 안경에 보시면 이 안경 요 부분이 냄새를 더욱더 축적시켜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간단하게 없애는 방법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가장 쉬운 방법은 이 뒤를 깨끗이 이렇게 씻으면 됩니다. 씻으면 돼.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이거 맨날 씻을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매일 하루에 한 번씩 하면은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요 물티슈입니다. 물티슈. 안경을 쓰시는 분이라면 하루에 한 번씩 꼭 이 물티슈로 이 귀 뒷부분, 이 귀 뒷부분을 꼭 닦으시고, 닦는 김에 이 귀도 좀 닦자고요. 그리고 이 안경의 이 뒷부분, 이 뒷부분도 꼭 닦아주세요. 여기까지도 냄새가 쩔어 있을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아우, 안 보여, 안 보여. 그래가지고 아저씨들이 식당에만 가면 막 선조들의 지혜는 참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안경제비뿐만이 아니라 마스크 쓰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존재하는데, 이 마스크 같은 경우도 귀걸이 여기 부분에 냄새를 같이 저장하는 요인을 발생할 수 있어가지고 안경을 쓰신 분이나 안경을 안 쓰신 분도 마스크를 쓰신 분이라면 하루에 한 번씩 요 물티슈로 이 귀 뒤를 깨끗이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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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자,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안경제비들이 일반인보다 더 냄새가 나는 이유, 그리고 요 물티슈로 하루에 한 번씩 간단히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여러분, 일반인부터 안경제비까지 여기 귀 뒷부분 꼭 우리 닦아서 홀애비냄새, 냄새 안 나게 살자고요. 자, 오늘 영상은 안경제비 냄새 나는 이유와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